베타알라닌의 경우에는 헬스를 즐기는 웬만한 운동인들에게 다 추천을 드립니다. 크레아틴을 대회, 바디 프로필 전에 중단을 해야 되는지, 과라나추출물 내에 있는 카페인의 지속시간이 길다는 주장은
Like I'm on my tiptoes, baby, you think a little too small. I got big goals,
안녕하세요, 알약빌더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지난 영상에 이어 보충제 상급 노하우 part 2로 찾아왔습니다. 이번 영상 제작을 위해서 2주 정도 소요되었고요. 논문만 30편을 읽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저의 추천에 앞서서 권위 있는 스포츠 단체들의 보충제 추천을 살펴보겠습니다. AIS의 그룹 A 보충제, 즉 최상위 등급의 보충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카페인, 베타알라닌, 비트주스, 중탄산염나트륨, 크레아틴, 글리세롤 이렇게 6가지가 있고요. 국제올림픽위원회에서는 앞서 설명드렸던 6가지 성분 중 글리세롤이 빠지게 됩니다. ISSN에서는 스포츠 보충제를 크게 근성장과 운동 퍼포먼스 측면에서 살펴봅니다. 근거 수준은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위로 갈수록 효과나 안정성 측면에서 근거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Strong evidence를 가지고 있는 보충제들로는 크레아틴, HMB, 카페인, 베타알라닌, 중탄산염나트륨, 그리고 limited evidence에 비트즙이 포함되고요. 여러분들께서 애용하시는 BCAA도 제한된 근거 수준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아르기닌, 카르니틴, 글루타민 같은 성분은 근거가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이 세 가지 단체들의 권고를 한번 살펴보시고 여러분들께서 드시고 계신 보충제를 객관적으로 평가해보면 좋을 것입니다. 그런데 스스로 보충제의 효과를 평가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보충제의 합리적인 소비를 위해서는 인체의 에너지 대사 시스템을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흔히 웨이트 트레이닝을 무산소 운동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무산소가 무슨 의미일까요? 네, 그것은 바로 에너지 생성 과정에 산소가 필요 없다는 말입니다. 보시다시피 인체는 에너지를 생성하기 위해 크게 두 가지 방식을 활용합니다. 무산소성 대사와 유산소성 대사가 바로 그것입니다. 유산소 호흡은 무산소 호흡보다 에너지 효율이 훨씬 좋고요. 그리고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더 큰 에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반면 세포 내로 산소가 충분히 공급될 시간이 주어지지 않는다면, 예를 들어 고중량 스쿼트를 하는 경우에 무산소성 대사가 주도적으로 발생합니다. 여기서 또 운동 시간에 따라서 에너지원이 나뉘게 되는데요. 역도 및 파워리프팅과 같은 짧은 시간의 운동은 ATP 크레아틴 시스템이 먼저 활용이 되고요. 30초 내외의 웨이트 훈련의 경우에는 글리코겐이 주요 에너지원이고요. 해당 과정을 통해서 에너지를 생성합니다. 어려우시죠? 그러면 다음 그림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근세포는 에너지를 내기 위해서 탄수화물이나 지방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방이 훨씬 많은 에너지를 낼 수 있지만 에너지로의 동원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유산소 호흡으로만 활용될 수 있습니다. 고강도 웨이트 훈련의 경우에는 근세포 내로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산소 호흡이 주로 쓰이게 되고요. 만약 reps를 늘려서 근지구력 훈련을 하게 되는 경우 유산소 호흡을 통해서도 에너지가 공급될 수 있고 지방이 더 잘 타게 됩니다. 다음은 무산소 호흡과 유산소 호흡의 차이고요. 앞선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봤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내용 정말 중요하고요. 운동 강도에 따른 탄수화물 동원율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운동 강도가 높아질수록 주요 에너지원으로 탄수화물이 활용되게 됩니다. 그리고 젖산 역치를 넘는 수준의 운동 강도에서는 속근섬유의 동원율이 늘어나고요. 앞서 보셨듯 속근섬유는 주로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요. 사용하고 나서 젖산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젖산 역치를 넘어가게 되면 젖산 농도가 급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거의 다 오셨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추천드리는 보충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행능력 관련 보충제 추천은 다음과 같습니다. 카페인의 경우에는 중추신경에 작용을 하고요. 피로 지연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운동에 권장드리고요. 크레아틴은 속근섬유의 파워와 관련이 되어 있고요. 고강도, 고중량을 다루시는 분들에게 유리합니다. 비트즙과 아르기닌은 운동 생리학적으로 효과가 거의 유사하고요. 근거 수준이 더 높은 보충제는 비트즙입니다. 베타알라닌의 경우에는 헬스를 즐기는 웬만한 운동인들에게 다 추천을 드립니다. 뭔가 체력이 좋아지는 느낌이 들고요. Reps가 늘어나게 됩니다. 중탄산염 나트륨의 경우에도 베타알라닌과 유사한 효과가 있는데요. 먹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잘 알려진 위장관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거 수준이 높지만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베타알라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근합성 관련된 보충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부터 개별 보충제들의 효능, 기전, 복용법, 부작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페인입니다. 확실하게 운동 퍼포먼스를 증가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중추신경 각성 효과 때문인데요.
RPE를 개선시켜준다고 합니다. 스트렝스, 파워, 지구력 등 대부분의 운동에 권장드립니다. 근육 내 지방산 동원율을 증가시킨다는 논문이 있었는데요. 근거 수준은 좀 빈약한 편입니다. 작용 기전입니다. 카페인은 아데노신이라는 물질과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경세포에 위치한 아데노신 수용체에 둘 다 결합을 할 수 있고요. 아데노신 대신 카페인이 결합을 하게 되면 블로킹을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데노신이 피로를 유발하는 물질인데 블로킹이 되기 때문에 각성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집중력과 관련된 도파민 분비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복용 방법으로는 체중당 3mg을 운동 1시간 전 최대 400ml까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제 체중은 70kg이고요. 운동 1시간 전에 200mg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커피, 스포츠 드링크, 알약 등 효과에는 큰 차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요즘 보충제 회사들이 많이 광고를 하는데요. 과라나 추출물이 체내 카페인 지속시간을 증가시킨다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말이 사실인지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약리학 저널에 게재된 논문이고요. 과라나 추출물의 용해 및 흡수와 관련된 약동학적 파라미터를 측정하는 실험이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과라나 추출물 내에 있는 카페인의 지속시간이 길다는 주장은 과학적으로 근거가 없었습니다. 논문에 따르면 과라나 추출물이나 일반 카페인 알약이나 지속시간 및 체내 흡수에서 전혀 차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과라나 추출물 내에 다양한 성분들이 카페인의 흡수를 느리게 한다는 주장은 전혀 근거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즉, 굳이 비싼 돈 들여서 운동 전에 과라나 추출물을 먹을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크레아틴입니다. 근성장, 운동 수행 능력, 이 두 가지의 확실한 효과가 보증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크레아틴은 보충제의 왕이라고 생각합니다. 크레아틴도 안 드시는데 다른 보충제 챙겨 드시는 분들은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작용 기전입니다. 크레아틴은 95% 정도가 골격근 내에 저장이 됩니다. 크레아틴이 세포 내로 유입되기 위해서는 인슐린이 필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탄수화물과 지방을 포함한 식사와 함께 드시게 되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크레아틴은 근육 내 ATP의 저수지 역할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근육 내에 ATP는 정말 소량으로 저장이 되어 있고요. 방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육 내에 훨씬 많은 크레아틴을 보유하게 되고요. 이를 통해서 ATP를 지속적으로 재생시켜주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크레아틴은 체내에서 생합성되기도 하고요. 식이를 통해서 유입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듯 크레아틴은 근육 내에서 ATP의 저수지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복용법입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잘 지켜주셔야 합니다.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Fast loading과 slow loading. Fast loading의 경우에는 5g을 하루 4번 식후에 드시면 됩니다. Slow loading의 경우에는 하루 3에서 5g을 드시면 되고요. 식후에 드시면 됩니다. 한 번에 드셔도 되고요. 나눠서 드셔도 무방합니다. 네, 그렇게 로딩을 하셨으면 하루 유지 용량은 3에서 5g입니다. 크레아틴을 중단할 경우에 대략 4주 내로 몸에서 대부분 wash out 됩니다. 크레아틴의 부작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체중 증가의 경우에는 근육 내 수분 보유량 증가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학술적으로 잘 연구된 부작용은 아닌데요. 제게 종종 문의가 들어오십니다. 크레아틴만 드시면 얼굴이 부으신다는 분들이 계신데요. 일단 그럴 경우에는 fast loading보다는 슬로우 로딩을 활용해 보시고요. 하루 유지 용량을 낮춰보시고 그래도 붓는다 하시면 본인한테 안 맞는 거니까요. 중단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흔치는 않으니까요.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정말 수도 없이 들었던 질문인데요. 크레아틴을 대회, 바디 프로필 전에 중단을 해야 되는지 여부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끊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크레아틴은 근육 내에 95% 이상이 저장되기 때문에 스킨이 덮인다 이런 느낌은 전혀 받지 않습니다. 오히려 근육의 사이즈를 돋보이게 하기 때문에 끝까지 가져가시는 게 좋고요. 정 걱정이 되신다 그러면 대회 직전에 운동을 끊으실 때 같이 끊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베타알라닌입니다. 기본적으로 세포 내에서 산성도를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러한 효과 때문에 다음과 같은 효능을 나타냅니다. 작용 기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베타알라닌과 히스티딘은 근세포 내에서 카르노신으로 합성이 되고요. 카르노신은 pH 버퍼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젖산 역치를 넘는 고강도 훈련을 진행할 때 우리 몸은 산성화됩니다. 그리고 피로가 느껴지고요. 수행 능력은 떨어지게 됩니다. 카르노신은 산성을 중화시켜서 이를 막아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베타알라닌 대신 카르노신 자체를 드시는 것이 좋지 않냐 이런 분들도 계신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카르노신 자체를 먹게 돼도 어차피 우리 몸에 들어오면 분해가 됩니다. 의미 없는 짓입니다. 다음은 베타알라닌 로딩 프로토콜입니다. 크레아틴과 유사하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Fast loading은 6.4g을 하루에 먹게 되고요. 이를 3번이나 4번으로 나눠서 식후에 드시면 됩니다.
슬로우 로딩의 경우에는 3.2g을 하루에 먹으면 되고요. 이를 2번에서 3번 정도 나눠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지 용량은 하루 1.2mg을 식후에 드시면 됩니다. 베타알라닌을 중단할 경우에는 대략 2주 내로 성분들이 washout 된다고 합니다. 다음 베타알라닌의 부작용입니다. 따끔거림 부작용은 정말 흔한 부작용이고요. 저도 부작용을 겪습니다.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일단 하루 용량을 여러 번 나눠서 드시는 게 좋고요. 그래도 안 된다 하시면 베타알라닌 서방형 제형을 활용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아이허브에서 다음과 같은 제형이 있더라고요. 근데 무진장 비쌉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참고 먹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아직도 따끔거리고요. 그래서 운동 전에 먹어버립니다. 운동할 때는 따끔거려도 잘 모르거든요. 네, 영상이 길어지는 것 같아서 이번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렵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